현장 붕괴 사고로 크나큰 불편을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본 사고는 2018년 8월 31일 금요일 새벽 4시 36분경 아파트 인근 대우건설 공사 현장의 흙막이 시설 붕괴로 인해 인근 도로 및 아파트 주차장이 붕괴돼 발생하였습니다. 소방서와 구청에서 즉시 공사 중지 명령을 내렸고 응급 복구 작업을 대우건설 측에 지시하였습니다. 사고 발생 직후부터 붕괴된 흙막이 시설의 공사장 내부에 토사 대메우기 및 다짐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현재 113동 쪽은 작업 완료, 114동 쪽 대메우기 작업은 금일 9월 2일 내 완료 예정입니다. 8월 31일 금요일부터 국토부 2명, 서울시 2명, 금천구 3명 합동으로 구조 및 지반 전문 자문단을 구성하여 아파트 113동에 설치된 계측기의 측정값을 분석한 결과 이상 징후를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. 그러나 더욱 정밀한 안전 여부를 확인하고자 113동, 114동, 115동의 계측기를 9월 1일 토요일 추가로 동별 1개씩 총 3개를 설치하여 계속 분석한 결과 건물은 안전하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었습니다. 9월 1일 토요일 108동 앞 도로와 9월 2일 일요일 113동 앞 뒤 시추기를 이용한 지반조사, 9월 1일 토요일 오후에 지표 침하계를 113동과 붕괴 현장 사이에 9월 1일 토요일 1회, 9월 2일 일요일 2회 계측한 결과 1mm 이내 측량 오차에 해당되는 침하만 계측되어 더 이상 지반 침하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반 또한 안정화되어 있는 것으로 전문가들에 의해 확인되어 자택으로 입주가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. 다만 임시 복구 작업은 9월 5일 수요일까지 완료할 예정이나 월요일 예보된 비로 인해 1 내지 2일 정도 지연될 수도 있으며 임시 복구 완료 공사 후에도 주민의 불안이 해소될 때까지 별도의 숙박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. 주민들의 안전을 조금 더 정밀하게 확인하고자 서울시와 함께 국토교통부에서 추천한 한국지반공학회에서 정밀안전진단을 10월 말까지 실시하고 이후에도 주민들이 안심하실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계측을 진행할 것입니다. 이 과정에서 주민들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주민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디지털 계측기를 추가로 설치할 것이며 전문가와 구청에서도 안전에 대해 100% 주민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주민과 함께 하겠습니다.
주민들의 안전이 확보되고 피해가 해결될 때까지 우리 군은 사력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. 2018년 9월 2일 금천구 재해대책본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